안녕하세요 여러분, 포켓몬 선을 마치고 이제부터 포켓몬스터 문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언어 설정에 나왔는데 한국어로 선택한 다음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포켓몬스터 문을 할 때는 포켓몬스터 선과 다른 거, 것에 중점을 두고 제가 설명해 드릴 거고요. 어, 포켓몬스터 선을 이미 했기에 그 대사는 거의 빨리 넘어가야 할 생각입니다. 이번 포켓몬스터 문도 제가 해볼 생각이었는데 여러분들이 문도 녹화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문을 녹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빨리 읽을 수 있으니까 포켓몬스터 선과 어, 다르게 제가 말하는 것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저도 한번 읽어봤거든요, 선에서. 일단 쿠쿠이 박사님이 설명부터 하시는데 여기는 구경 좀 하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제가 캐릭터를 선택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포켓몬스터 선은 제가 남성 캐릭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성 캐릭터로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이름은 제가 정해 놓긴 했는데 어, 이, 아, 이름이 지금 정해놓은 게 생각이 안 나네요. 무슨 이름으로 했더라? 잠시만요. 어, 제가 컴퓨터에 <laughs> 저장을 해뒀는데 그 이름을 생각해뒀다가 까먹었어요. 잠시만요. 컴퓨터에 끄적여 놓은 걸 잠시 찾아볼게요. 아, 세, 자, 끄적였는데 찾았습니다. 이름을 레밀리아로 설정해 놓을게요. 어젯밤에 <laughs> 자면서 생각해뒀는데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렇게 이 컴퓨터로 찾아보게 됐네요. 그럼 이렇게 이름 설정을 한 다음에 포켓몬스터 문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포켓, 포켓몬스터 문은 미리 말해드리지, 말해드리지만 포켓몬스터 선과 다르게 어, 밤에 실제 시간이 낮을 때 게임 세계는 밤에서 시작해요. 그래서 제가 주로 밤에서 게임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박사님과 통, 통이, 아니, 그, 통신 전화를 마쳤고, 아, 여기는 <laughs> 다, 저는 다 어딘지 알거든요. 포켓몬스터 선을 해가지고. 그래서 아직 선과 문을 해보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그 스포일러는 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선과 똑같네요. 일단 시작하는 모습은. 제가 선과 문과 다른 점이 있으면 이렇게 항상 꼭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똑같다거나 다르, 다르다고 말을 하거나. 일단 시작은 똑같아요.
일단 이상한 처음 보는 캐릭터가, 어, 쫓기는 모습이고요. 저는 왜인지 알지만 <laughs> 나중에 여러분도 알, 알게 될 거예요. 그다음에 가방에서 이상한 빛이 나오고요. 일단 어딘가로, 어, 수상한 캐릭터하고 수상한 포켓몬이 텔레포트를 해버려요. 이렇게 해서 포켓몬스터 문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솔가레오랑 다르게 문에서는 루나가 전설 포켓몬, 대표 포켓몬으로, 어, 설정되어 있는 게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썬과 다르게 이미 말씀드렸지만, 어, 밤에 주로 플레이를 하게 될 거고요. 일단 주인공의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이거는 썬과 다르게 스피드 플레이를 할 거니까 뭐 타임 어택 같이 그래가지고, 어, 썬, 썬과 에피소드가, 어, 조금 짧을 거예요. 썬은 대사를 읽느라, 어, 길어, 약간 길 텐데, 어, 알로라에서 처음 맞는 달이라고 하네요. 어, 썬에서는 서, 처음 맞는 석양이라 했었는데, 일단 나옹이가 주인공을 깨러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주인공의 방에, 어, 왔는데요. 일단 나옹이의 시선이에요, 이게. 이제 나옹이의 시선에서 바뀌었고, 그다음에 주인공이 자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laughs> 그것도 침대에 신발을 신고 자네요. 일단 나옹이가 자명종 역할을 하는데 빨리 깨우니까 침대에서 일어나야겠어요. 침대에서 안 일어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제가 확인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계속 나옹이가 부르겠죠, 아마? 그러면 일단 나오 어머니가, 어, 여기 발코니에서 나오십니다. 아, 집에 들어오시네요. 어, 일단 밤 인사를 하고요. 알로라의 포켓몬은 기대되니? 라고 물어보시니까 그럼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하나 미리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번 게임에서는 제가 아이템은, 아, 줍긴, 아이템하고 기술 머신은 안 줍고 갈게요. 그걸 또 왜 안 줍냐면 제가 따로 미래에 그 기술 머신 공략하고 지가르데 셀, 그리고 아, 그 도로마다 있는 혹은 도시마다 있는 아이템 공략을 또 하나하나씩 따로 찍을 거거든요. 썬에서는 막 그냥 랜덤으로 아무거나 막 줍고 갔는데, 그래서 이번 화에서는 아무것도 안 줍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캐릭 박사님이나 박사님이나 그 트레이너님, 그러니까 캡틴님이 주시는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되겠지만, 일단 쿠쿠이 박사님이 집에 들어오셔서 어머님을 처음으로 만났네요. 서로 인사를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드디어 쿠쿠이 박사님이 <laughs> 저에게 시선을 돌리셨어요. 일단 처음에는 포켓몬을 받아야 되는데 포켓몬이라 물어볼게요. 썬에서는 제가 섬의 왕이라고 물어봤거든요. 어, 일단 여기 게임에서는, 어, 칠 세대 게임에서는 그 박사님이 포켓몬을 안 주시고 섬의 왕이 포켓몬을 주셔요. 특이하게. 어, 예, 포켓몬 게임에서는 항상 박사님이 주셨는데 이번 알로라 지방에는 그게 좀 특이합니다. 일단 방에 와서 어머니께서 아이트 가방하고 옷을 갈아입으라는데 빨리 그냥 나가면 안 되니까 이 층 가서 침대 앞에 있는 상자를 만지고 뒤적거리고, 어, 모자와 가방을 뒤집어 쓸게요. 나중에 근데 다른 도시나 마을에 가면 제가 썬에서 그랬던 것과 같이 그 생, 머리 스타일하고 옷을 바꿔 입을 거예요. 지금은 조금 너무 간단한 것 같아서 제가 썬을 했기에 가끔씩 조용할 때가 있을 거예요. <laughs> 어, 무슨 멘트를 할지 몰라서. 그렇다면 쿠쿠이 박사님과 함께 릴리마을로 가가지고 섬의 왕을 만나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밤중에 집에 나왔고요. 일단 릴리마을로 가기 위해서 여기 왼쪽에 기다리시는 쿠쿠이 박사님을 만났어요. 자, 그럼 포켓몬스터 낙원 알로라 지방에 온 걸 환영한다. 알로라에도 인간은 포켓몬과 힘이 합쳐 살고 있지. 일단 알로라 지방에 대해서 쿠쿠이 박사님이 간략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어, 쿠쿠이 박사님이 주인공을 릴리마을로 안내해주는데 어, 저를 버리고 박사님이 혼자 <laughs> 가버리, 가버리, 가버리셨네요. 그럼 일 번 도로를 이렇게 달려가지고 일단 릴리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알로라는 일단 좋아요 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반바지 꼬마가 와가지고 박사님에게 잠시 승부하자 하는데, 아, 기술 가르쳐달라네. 근데 쿠쿠이 박사님은 거절을 해요. 이 아이, 아이와 대사, 대화하는 것보다 저에게 포켓몬을 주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리고 나중에 일본 도로에서는 제가 트레이너가 될 거고, 싸우는 트레이너가 될 건데, 지금 피카츄와 함께 <laughs> 포켓몬을 찾고 있네요. 풀숲에서. 쿠쿠이 박사님이 풀숲에 들어가면 야생 포켓몬으로 나온다고 설명도 해줬고요. 여기는 전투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예, <laughs> 영구스와 저기 알로라 지방에 그 리전폼이라 해요. 알로라 지방에 특이하게 생긴 포켓몬이. 그래서 리전폼 나옹이하고 영, 새로운 영구스와 싸우는 중입니다. 저 두, 두 명의 트레이너들이. 그러면 릴, 박사님을 따라서 릴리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어, 릴리마을에서 일단 섬의 왕이 이제 나오실 거예요. 곧. 아니다. 나중에 나오는구나. 일단 어, 릴리마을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어, 일단 쿠쿠이 박사님이 <laughs> 섬의 왕님을 못, 못, 찾, 못 찾는 것 같아 보여요. 그리고 쿠쿠이 박사님이 그 섬의 왕이 저 카푸코코콕이라는 포켓몬이 있어요. 이번 게임에서는 뭐 이 섬의 수호신인데 일단 섬 안쪽으로 가서 찾아보려고 하니까 쿠쿠이 박사님이 저는 릴리마을을 지나쳐서 그 저쪽 숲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금 보이죠? 그리고 아까 어, 게임 초반에 새로 본 캐릭터가 유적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러면 따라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을로 산길이라는 곳에 들어왔고요. 이 산길이 꾸불꾸불한데 어, 올라가시다 보면 이제 그 수상한 캐릭터를 만날 수 있게 돼요. 일단 거의 정상에서 그 아까 <laughs> 처음에 봤던 캐릭터를 다시 보게 됩니다. 일단 주인공이 무엇을 하는지 궁금해하네요. 물음표가 뜨신 거 보였죠?
그래서 어? 가방에 있는 포켓몬에게 이끌려서 <laughs> 그, 그 달려가게 되는데 이게 새로운 포켓몬이에요. 얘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전설의 포켓몬입니다. 아직 이름은 스토리를 통해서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깨비참이 공격해오죠? 이 깨비참이 공격하는 게 포켓몬스터 그 지우, 여러분이 애니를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아주 초, 차, 초창기일 때 그 지우하고 피카츄가 깨비참에 공격해, 공격당했던 걸, 그걸 묘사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드디어, 어, 새로운 캐릭터 만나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라고 물어볼게요. 일단 도와달라고 간절히 비는데, 아, 요청을 하는데요. 어서 저 별구름이란 포켓몬을 도와주겠습니다. 아, 일단 <laughs> 무서워하네요. 뭐 아기 포켓몬 같은 존재죠. 어, 빨리 저 깨비참에게 공격받고 있는 별구름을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일단 가면 이렇게 다, 달리든 말든 다리가 낡아가지고 되게 흔들릴 거예요. 이렇게 별구름에게 무사히 도착을 했고, 주인공이 별구름을 감싸 안아서 보호해주기 시작해요. 그다음에 별구름이, 별구름이란 포켓몬이 자기의 특이한 기술을 쓰게 됩니다. 이렇게 다리에 떨어지지만 저게 카푸꼬꼬꼬기란 포켓몬이에요. 이렇게 갑자기 <laughs> 그 포케, 용기 그 포켓몬을 코스모그, 얘가 코스모그란 포켓몬이거든요. 얘를 도와준 걸 보고 코스, 그 카푸꼬꼬꼬기 구해주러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수호신이, 어, 나 사라져 버렸습니다. 일단, 어, 다행이라고 해요. 새로운 그 캐릭터가. 그리고, 어, 코스모그에게 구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저 뒤에 반짝이는 돌을 코스모그가 가져다 줬는데, 이제, 아, 이제부터 저와 대화를 하네요. 너는 누구야? 라고 물어볼게요. 일단 물어보는데 이름은 알려주지 않고요. 아까 저기 코스모그 별구름이 준 그 돌을 건네줬네요. 그래서 이렇게 수상한 빛나는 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 이 코스모그에 대한, 어, 그 포켓몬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나 보네요. 저 새로운 캐릭터가.
그렇다면 이, 이 이벤트 후에는 이제부터 스타팅 포켓몬을 고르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새로운 캐릭터를 따라서 그 스타팅 포켓몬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섬의 왕은 여기서 못 찾은 것 같아요. 아까 다리에서. 그리고 밖에 나오니까 쿠쿠이 박사님이 어, 어, 안녕 해주시고 있고요. 조수와 만났다는데 어, 여기서 쿠쿠이 박사님이 소개를 해줘요. 이름은 릴리에입니다. 릴리에, 내가 만난 사람이 어제 막 알로라에서 온 레밀리아란다 라고 쿠쿠이 박사님이 소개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해서 섬의 왕님이 오셨습니다. 수호신에게서 선택받은 남자라고 하는데 이 알로라 지방에는 네 개의 섬이 있어요. 근데 이 네 개의 섬마다 수호신에게 선택받은 섬의 왕 혹은 섬의 여왕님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섬의 왕님의 이름은 한라고요. 이제 한라 할아버지께서 스타팅 포켓몬을 어, 내보내실 거예요. 그리고 릴리에가 아까 일어났던 일에 일어, 일어났던 일을 한라 할아버지에게 설명해줍니다. 쿠쿠이 박사님에게도요. 그리고 한라버, 한라 할아버지가 주인공에게 정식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부터 스타팅 포켓몬을 고를 건데요. 포켓몬스터 선할 때는 제가 야오부를 골랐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나올빼미 말고 그 물타입 포켓몬, 얘 이름이 뭐였지? 잠시만요. 일단 야오부를 소개한 다음에 누리공, 얘 누리공을 선택할게요. 누리공이 어, 신기한 <laughs> 괜찮은 포켓몬일 것 같아서 포켓몬스터 선을 했을 때 어, 물의 누리공을 선택하겠습니다. 야오빼미는 최종 진화가 조금 못생기긴 했어요. 저에게는. 뭐 냐오불, 냐오불 최종 진화도 그렇게 잘생긴 건 아닌데, 일단 그 다음에 유리, 누리공을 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부터 별명을 지어야 되는데 일단 선택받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번 작에서도 또 특이한 게 다른 게임에서는 포켓몬을 선택하면 선택하면 그냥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그 개발자들이 포, 포켓몬이 트레이너를 받아들이는 그런 애니메이션도 넣어놨어요. 더욱더 첫 만남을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전부 다 걱정하는 모습이고요. 누리공이, 어, 저를 받아들여줬습니다. <laughs> 릴리에가 놀라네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포켓몬 누리공을 받았습니다. 할라버, 할라 할아버지에게서. 되게 귀여운 포켓몬이죠. 누리공도 레밀리아를 인정했군. 너희, 서로를 인정한 너희는 영원한 친구야 라고 쿠쿠이 박사님이 말도 해주셨어요. 그런 다음에 이 닉네임을 붙일 건데, 어, 이 이름을 뭐로 할까요? 아, 생각났다. <laughs> 제가 이렇게 이름을 짓겠음, 짓, 이름을 짓겠습니다. 어, 쌍기어 어딨어? 이렇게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어디지? 기호 물음표. 아니, 아니, 눈, 뭐? 이게 아니야, 노래로 할까? 그래, 노래로 할게요. 뭐 어떤 기호를 <laughs> 넣어도 괜-, 상관없는데 원래 물음표로 하려 했거든요. 근데 이 음표를 넣으니까 넣어도 괜찮, 괜찮게 보여서 그냥 음표로 하기로 마음을 바꿨어요. 마지막 순간에. 누리공이네요. 그리고 별구름도 또 나타났네, 얘는. 아, 참고로 말해드리지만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어, 여기 코스모그가 계속 튀어나올 거예요, 가방에서. 그리고 쿠쿠이 박사님이 포켓몬 도감을 주셨네요. 여러분도 포켓몬 도감이 무슨 기능을 하는지 잘 알 거고요. 추가로 트레이너 패스도 주십니다. 이거는 알로라 지방에서 이 뭐 큰 업적 같은 걸 해내, 해냈을 때 여기다 도장을 찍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너 패스를 보면서 여러분이 게임을 한 기록을 잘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타팅 포켓몬을 받고 얼른 모험을 진행하려고 바-, 릴리마을에서 나왔는데 또 새로운 캐릭터가 왔거든요. 얘가 라이벌이에요. 그리고 이름은 하우입니다. 섬의 왕 손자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포켓몬 좋아해? 라고 물어볼게요. 그래서 포켓몬 승부하자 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첫 승부니까 빨리 냐오브를 쓰러뜨리고 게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썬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작에서는, 어, 라이벌이 지-, 주인공이 고른 포켓몬 타입 상성이 약한 포켓몬을 가지고 있어요. 이전 작에서는 대부분 라이벌이 타입 상성에 강한 포켓몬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런, <laughs> 이런 점에서 또 특별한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우와 함께 첫 번째 포켓몬 승부를 시작할게요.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던 야오브를 하우가 가지고 있네요, 이번에는.
그러면 놀이공원 갔다가 음, 싸운다 해가지고 물대포를 쓸게요. 그 다음에 싸운다 해가지고 또 한번 물대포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야오볼이 쓰러졌고요. 아, 레벨업을 했네요. 경험치를 많이 줘서. 그 다음에 하우와 이겼습니다. 저도 포켓몬스터 문을 하는 이유가 다른 점이 뭔지 궁금하고요. 일단 어, 포켓몬스터 선에서 잡을 수 없는 포켓몬도 있거든요. 그 포켓몬을 잡으려고 또 포켓몬스터 문도 선, 선이 처음 나왔을 때 같이 구매한 거예요. 그 다음에 하우와 전투가 끝난 뒤에 알라 할아버지께서 카푸코 코코기 주신 빛나는 돌을 봤네요. 어떻게 가방 안에 있었는데 그걸 눈치 빠르게 볼 수 있었을까요? 그 다음에 빛나는 돌을 보고 하우하고 할아버지가 놀래요. 그렇습니다 라고 할게요. 할라 할아버지의 질문에 일단 <laughs> 쿠쿠이 박사님이 저 뒤에 릴리에와 대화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저는 할라 할아버지와 대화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할라 할아버지께서 돌을 조사한 다음에 내일 돌려주신다 합니다. 그러니까 축제에 참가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저는 릴리에하고 쿠쿠이 박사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집으로 돌아왔고요. 어머니께서 그 새로 제가 선택한 스타팅 포켓몬을 보게 될 거예요. 어서 오렴 레밀리아. 저기 저기 어떤 포켓몬을 받았니? 어, 어머니께서 보여달라 하네요. 와, 엄마 두근두근거려. 그래, 근데 어째서 이 아이로 정한 거야? 귀여우니까 라고 할게요. 이번에는 선에서는 멋있, 멋있어서라고 답했거든요. 근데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없어요. 어머니께서 둘, 귀엽고 멋있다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 보니. 그리고 이렇게 첫 번째 날을 알로라 지방에서 잘 보냈습니다. 스타팅 포켓몬도 받았고요.